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8월 1일, 바로 오늘 쿠팡 물류센터 노동자들이 파업에 돌입했어요. 로켓 배송으로 유명한 쿠팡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업의 배경부터 살펴볼게요. 전국 물류센터 지부 쿠팡 물류센터 지회가 8월 1일과 15일 총 두 차례 파업을 예고했습니다. 파업의 핵심 이유는 바로 찜통 같은 물류센터였어요. 정동원 쿠팡 물류센터 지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1월 국회 청문회에서 쿠팡 대표들이 사과하고 현장을 바꾸겠다고 약속했지만 반년이 지난 지금도 달라진 게 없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번 파업에 1620명의 쿠팡 물류센터 노동자들이 서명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물류센터 현장은 어떤 상황일까요? 댓글을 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고양 쿠팡 실내 온도 39.2도, 39도가 넘는 곳에서 사람이 일을 한다고요? 또 다른 댓글에서는 그 흔한 선풍기도 없다. 빤스까지 푹 젖고 거기다 하이바까지 쓰고. 이게 2024년 대한민국의 현실이라니 정말 충격적이죠. 휴게 시간도 문제예요. 2시간 이내에 겨우 20분 휴게 시간이 전부라고 합니다. 이번 파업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계약직 노동자들은 연차, 보건휴가, 특근 거부로 참여하고 일용직은 출근 신청을 하지 않는 방식이에요. 노조의 주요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2시간 이내에 20분 휴게시간 보장, 현장 에어컨 휴게공간 확충, 청문회 약속 이행. 정말 기본적인 요구사항들이죠. 특히 14일에는 시민들에게 쿠팡 불매운동도 촉구했어요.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댓글을 보면 대부분 노동자들을 지지하는 분위기예요. 저희가 좀 더 기다릴게요. 건강하세요. 배송 좀 늦어도 됩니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정말 따뜻한 반응들이 많았어요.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켓 배송 한 달에 며칠쯤은 참을 수 있습니다. 편리해서 좋지만 배송기사님들 갈아 넣어서 받을 만큼 급한 건 없습니다. 그렇다면 쿠팡 측 대응은 어떨까요? 쿠팡은 로켓 배송 정상 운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일까요? 문제의 핵심은 단순히 배송 서비스가 아니라 사람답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아닐까요? 오늘은 쿠팡 물류센터 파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편리한 로켓 배송 뒤에는 이런 현실이 있었다는 게 정말 안타까웠어요. 39도가 넘는 찜통 같은 환경에서 하루 종일 일하는 노동자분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빠른 배송과 노동자의 인권, 둘 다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